한국 경제의 숨결이 미세하게 흔들리는 순간은 언제나 조용히 찾아온다. 시장은 아직 평온한 듯 보이지만 숫자들은 이미 경고음을 내고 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을 돌파하던 날 트레이딩 룸의 모니터에는 짙은 붉은색 지표들이 떠올랐다. 수입 원가가 즉각적으로 치솟고 에너지, 곡물, 원자재 가격은 기업의 비용 구조를 뒤흔들기 시작했다. 은행 간 시장의 단기 유동성 지표는 점차 팽팽해졌고 국가 신용위험을 보여주는 CDS 프리미엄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한 기울기로 상승했다. 사람들은 아직 체감하지 못해도 경제는 이미 다른 국면으로 진입하고 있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직전에도 그랬다. 거리의 풍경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지만 외환 보유액은 빠르게 줄었고 환율은 버티지 못하고 폭발했다. 지금의 상황이 그때와 같다고 할 수는 없지만 국제 자본은 언제나 약한 고리를 먼저 시험한다. 미국의 고금리 체제가 장기화된 지금 글로벌 유동성은 신흥국에서 선진국으로 되돌아가고 있다. 터키 리라, 아르헨티나 페소, 베네수엘라 볼리바르가 무너질 때도 같은 흐름이었다. 환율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국가 경제의 신뢰를 투영하는 거울이다. 천오백 원이라는 경계는 심리적 마지노선이자 한국 경제가 시험대 위에 오르게 되는 한 지점이다. 이 순간을 넘어서면 무엇이 움직이고 무엇이 흔들리며 무엇이 무너지는가. 이제부터 그 조용한 진동의 실체를 따라가 본다. 환율이 가파르게 오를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곳은 외환시장과 단기자금 시장이다. 글로벌 투자자들은 한국 채권과 주식에서 서서히 발을 빼기 시작하고 이는 곧 외국인 자금 유출이라는 형태로 나타난다. 차입 의존도가 높은 기업일수록 외화부채 상환 부담이 즉각적으로 커지며 만기 도래 시점이 가까울수록 긴장은 커진다. CDS 프리미엄이 오르면 외화 조달 비용도 함께 올라가기 때문에 기업들은 안전성을 위해 현금을 쌓기 시작하고 투자 계획을 뒤로 미루게 된다. 이 과정은 시장 전반의 유동성을 빠르게 걷어들이며 실물 경제로 번지는 충격의 속도를 가속화한다. 이러한 징후는 이미 몇 차례 반복된 패턴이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환율은 단숨에 천오백 원까지 치솟았고 수출 비중이 높은 한국 경제는 급격한 주문 감소와 생산 축소를 견뎌야 했다.
당시와 상황은 다르지만 외환시장의 긴장감은 익숙한 모양새로 돌아오고 있다. 기업들은 위험관리 모드로 전환하고 가계는 예상치 못한 수입물가 상승에 대응하며 지출을 줄여간다. 시장은 이제 작은 충격에도 과민하게 반응한다. 이처럼 환율 급등은 단순한 외환 변동을 넘어 경제 시스템 내부의 경직성을 드러내는 신호로 기능한다. 보이지 않는 압력이 곳곳에서 쌓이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 전개될 더 큰 충격의 전주곡에 불과하다. 환율이 천오백 원을 향해 치솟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왜 이 숫자가 경제 전반을 흔드는가이다. 환율 상승은 단순히 원화 가치가 떨어졌다는 의미를 넘어 한국 경제의 구조적 취약 지점을 동시에 자극한다. 한국은 에너지, 곡물, 원자재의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한다. 원화가 약해지면 수입 물가는 즉각적으로 상승하고 이는 생산비를 밀어올려 소비자 물가까지 연쇄적으로 충격을 준다. 비용 상승에 시달리는 기업은 가격을 올리거나 생산을 줄일 수밖에 없고 어느 쪽이든 실물 경제에는 부담으로 남는다. 여기에 금리까지 높다면 가계는 이중 압박을 받는다. 금리 상승으로 대출 상환 부담이 커지고 환율 상승으로 물가가 오르면서 체감되는 경제적 압력은 더욱 가팔라진다. 이런 흐름이 이어지면 소비는 위축되고 기업의 매출도 줄어들며 경제 전체가 느리게 얼어붙기 시작한다. 외환시장의 불안은 자본시장의 변동성을 증폭시키고 기업의 외화 조달 창구는 좁아진다. 외화 부채 비중이 높은 기업일수록 상환 비용이 크게 증가하며 유동성 경색은 특정 업종에서 시작해 점차 시스템 전체로 확산될 가능성을 키운다. 결국 환율 급등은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신뢰의 문제다. 국가 경제가 얼마나 안정적인지, 글로벌 자본이 한국을 얼마나 신뢰하는지가 환율이라는 숫자에 그대로 반영된다. 그리고 그 신뢰가 흔들릴 때 발생하는 충격은 단순한 변동성을 넘어 경제 전반의 작동 원리를 뒤흔들게 된다. 환율 급등이 가져오는 충격을 이해하기 위해선 비슷한 위기를 겪었던 국가들의 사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터키는 대표적인 예다. 만성적인 경상수지 적자와 정치적 불안, 신뢰를 잃은 통화 정책이 결합되며 리라화 가치는 오 년간 팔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했다. 수입 의존도가 높은 터키 경제는 에너지 가격 폭등과 물가 상승을 감당하지 못했고 인플레이션이 세 자릿수까지 치솟으며 생활 필수품조차 구하기 어려운 상황이 이어졌다.
아르헨티나는 외채 문제와 통화 신뢰 붕괴로 반복되는 환율 폭등을 겪었고, 이는 주기적으로 국가 디폴트와 물가 폭발로 이어졌다. 베네수엘라는 자원 의존 경제의 붕괴가 극단적으로 드러난 사례다. 자국 화폐가 휴지 조각이 되고 생필품 가격이 하루에도 몇 번씩 오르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지속됐다. 그리스 또한 유로존 위기 속에서 국가 부채가 폭증하며 시장 신뢰를 잃었고 국제 자본이 빠져나가며 실업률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는 장기 침체에 빠졌다. 물론 한국은 이들 국가들과 구조가 다르며 외환 보유액도 충분하고 제조업 기반도 탄탄하다. 그러나 IMF 천구백구십칠 당시에도 한국은 강한 경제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단기간 외화 유동성 경색이 시스템 전체를 무너뜨렸다. 중요한 것은 절대적인 수치보다 신뢰가 흔들리는 순간의 속도이다. 글로벌 금융시장은 한 국가의 취약 신호를 감지하면 위기는 순식간에 현실이 될 수 있다. 이러한 사례들은 환율 급등이 단순한 시장 변동이 아니라 시스템적 위험의 출발점이 될 수 있음을 명확히 보여준다. 환율이 천오백 원을 향해 오를 때 그 파장은 한국 경제의 거의 모든 영역을 동시에 흔든다. 가장 먼저 충격을 받는 곳은 수입 의존도가 높은 제조업이다. 에너지, 원유, 가스, 곡물, 금속 원자재 등 핵심 투입물 가격이 급등하면서 기업의 손익 구조는 빠르게 악화된다. 항공 운송업은 연료비 부담이 커지고 식품업계는 밀옥수수 가격 상승분을 견디지 못해 연쇄적인 가격 인상을 단행하고 단행하게 된다. 중소기업은 대기업보다 외화 조달 능력이 취약해 원가 부담을 그대로 흡수하기 어렵다. 결국 투자 축소, 생산량 감소, 고용 조정 같은 선택을 강요받는다. 금융시장에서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다. 은행은 외화 조달 비용 상승을 반영해 기업 대출 금리를 올리고 이는 다시 기업 실적 악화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만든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에서 빠져나가면 주가와 채권 가격이 하락하고 이는 가계 자산을 흔들어 소비 심리까지 위축시키는 연쇄 작용을 낳는다. 부동산 시장 역시 예외가 아니다. 금리 고점이 장기화되면 가계의 이자 부담이 커지고 주택 매수 수요는 얼어붙으며 거래 절벽이 지속된다. 여기에 환율 불안이 겹치면 시장 전반을 지배하는 정서는 더욱 보수적으로 변한다. CDS 프리미엄 상승은 외환시장의 긴장을 보여주는 지표로 국가가 외화 조달에서 부담을 느끼기 시작했다는 신호이기도 하다.
이처럼 환율 급등은 기업과 가계, 금융 시스템, 산업 전반을 동시에 압박하는 다차원적 충격으로 작동하며 경제 전반의 신뢰를 서서히 갉아먹기 시작한다. 환율이 천오백 원을 돌파하는 국면에서 정부와 중앙은행의 대응은 시장의 심리를 안정시키는 핵심 변수로 작동한다. 한국은행은 가장 먼저 외환 보유액을 활용해 달러 매도 개입을 검토한다. 이는 단기적으로 원화 약세 속도를 늦추는 데 효과가 있지만 장기전이 되면 보유액 고갈 우려가 오히려 시장 불안을 키울 수 있다. 실제로 IMF 직전 한국은 개입을 지속하다 외환 보유액이 바닥을 드러내며 신뢰가 붕괴되는 결과를 초래했다. 따라서 중앙은행은 금리 인상을 병행해 자본 유출 속도를 늦추는 전략을 고민하게 된다. 그러나 높은 금리는 가계부채가 많은 한국 경제에 추가 부담을 주며 부동산 시장을 더욱 위축시키는 부작용이 발생한다. 재정당국은 에너지 원자재 가격 상승을 완충하기 위해 세제 조정이나 보조금 정책을 검토하지만 이는 재정 건전성 악화를 불러올 수 있다는 딜레마를 안고 있다. 시장의 신뢰를 얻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일관된 정책 신호다. 터키가 통화정책의 예측 가능성을 잃었을 때 환율은 통제 불능으로 치솟았고 아르헨티나는 부채 관리 실패로 반복되는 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한국은 이와 다른 길을 가기 위해 외환시장과 금리 정책, 재정 대응이 조화된 패키지 신호를 제시해야 한다. 투자자들이 한국 경제가 위험을 관리할 역량이 있다고 판단하는 순간 시장 불안은 서서히 진정되고 환율의 상승 압력도 완화되기 시작한다. 결국 정부와 중앙은행의 대응은 단순한 정책이 아니라 시장과의 신뢰를 재구축하는 과정이다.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는 상황에서 가장 직접적인 충격을 받는 것은 결국 개인이다. 수입물가 상승은 생활비 전반을 끌어올리며 에너지, 식료품, 의약품 등 필수 소비자의 가격이 먼저 움직인다. 고정비가 늘어나면 가계의 저축 여력은 빠르게 줄어들고 이는 경제적 충격에 대한 완충 장치를 약화시킨다. 금리 고점이 지속되는 가운데 환율까지 급등하면 대출 이자 부담은 체감적으로 더 무거워진다. 부동산 대출이 많은 가구일수록 이중 압박은 심각해지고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높은 청년층 신혼부부는 소비를 급격히 줄일 수밖에 없다.
해외여행, 유학, 해외 직구 같은 지출은 즉각적으로 영향을 받고 자산시장 변동성은 개인의 심리를 크게 흔든다. 주가 하락과 원화 약세는 해외 투자 경험이 많은 개인 투자자에게 복합적인 손실을 안겨줄 수 있다. 이럴 때 개인이 취해야 할 생존 전략은 단순한 절약을 넘어 위험 관리 능력을 키우는 방향으로 이동해야 한다. 첫 번째는 현금 흐름 관리다. 대출 구조를 점검하고 만기 조정을 통해 충격을 완화하는 것이 우선이다. 두 번째는 투자 자산 비중 재조정이다. 변동성이 극단적으로 커지는 시기에는 지나친 레버리지를 피하고 외화 자산과 원화 자산의 균형을 점검할 필요가 있다. 세 번째는 환율과 금리 흐름을 꾸준히 관찰하는 것이 감각을 갖추는 것이다. 위기 국면에서는 정보의 비대칭이 커지기 때문에 평소보다 시장의 큰 흐름을 더 세심하게 살피는 것이 생존에 직접적인 도움이 된다. 결국 환율 충격은 단순한 경제 지표 변화가 아니라 개인의 삶의 구조 자체를 다시 설계하도록 요구하는 신호이기도 하다. 경제의 움직임은 언제나 숫자로 표현되지만 위기의 본질은 종종 보이지 않는 흐름 속에 숨어 있다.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는 순간은 단순한 환율 변동의 확대가 아니라 한국 경제가 세계 금융 질서 속에서 어떤 위치에 서 있는지를 비추는 거울이 된다. 금리, 유동성, 신용위험, 부채 구조, 산업 경쟁력, all of these가 거대한 하나의 퍼즐처럼 맞물려 움직이며 새로운 균열을 만들어낸다. 그러나 위기는 반드시 붕괴를 의미하지는 않는다. IMF 천구백구십칠 이후 한국은 구조 개혁을 통해 산업 경쟁력을 강화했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빠른 회복을 이뤄냈다. 중요한 것은 신뢰와 안정성을 다시 확보하는 과정이다. 개인에게도 마찬가지다. 불안한 시기일수록 소비와 투자를 둘러싼 선택의 무게는 더 커지지만 이러한 압박 속에서 자신의 재무 구조를 재정비하고 미래를 위한 준비를 시작할 기회가 열리기도 한다. 환율 천오백 원 시대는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어떤 경제를 만들고 싶은가? 어떤 선택이 내일을 지탱할 수 있는가? 숫자는 계속 변하지만 그 숫자를 어떻게 읽고 대응하느냐가 위기와 기회의 갈림길을 결정한다. 불확실성은 거세지겠지만 그 안에서도 우리는 방향을 선택할 수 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다.